표창 가지고 요즘 시비 붙어 안 붙어?
<laughs>
하여튼 서에서 찢고 볶아 먹어야 되니까 지네끼리 갈등 관리하지.
예.
왜 쥐고 있냐 뭐. 쌈맛 나는 거. 뭐 1, 4분기에 다 쓰고 말던지 뭐.
<laughs> 1, 4분기.
예전에는 사실은 심사를 하질 않고요. 그냥 예, 일단은 막 어디 경쟁이었죠.
올라오면 예. 음,
야, 요런 거 했습니다 해가지고 그냥 예, 빨리빨리 보여줘가지고 많이 표창을 받아가는 게 임자라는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그 서에다가 맡기게 되니까 그 서에서 그러면은 이왕이면은 좀 더 잘하고 예, 또 공감받는 표창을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스스로 예, 자생을 하게 됩니다.
보여주는 그런 생각으로. 예. 네, 얼마나 노력했는지.
이게.
서간 경쟁은 없어졌잖아요.
그렇죠. 예, 서강경이 없어지고.
그쵸. 서경이 없어지고 또 나름대로 또 거기서 고민해서 노력을 한 결과에 따라서 얻으니까.
그러니까 지네 서안에서는 불만 없을 거 아니여.
그쵸. 예.
재밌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만 딱 정리를 해도 그게 다 정리가 되는데, 그지?
다 또 연관되는 것 같아요, 청장님 이렇게 하시는 것들이.
근데 청장님 계실 때는 이해가 팍 되잖아요. 그죠? 근데 뒤돌아서 공부해도 이게 올까 말까 한데 자주 안 본 분들은 아우 들었을 때는 이게 막 이제 이렇게 해갖고 모든 업무 인사뿐만이 아니라 모든 경무 업무, 현장 업무까지 다 일맥상통을 하는데 자주 안 뵈면 공부 안 하면 뒤돌아서면 또 까먹고 그랬어요.
<laughs> 들었으면 그러니까 <laughs>
그건 어쩔 수가 없이 우리가 몸담고 사는 이 그룹이 이거잖아.
아침에.
어?
네,
내가 가서 한번 이게 살짝 보여줬다고 <laughs> 그게 그대로 사라지면 뭔 걱정을 하냐.
예, 맞습니다.
아무 걱정도 없지. 그래서 내가 얘기하잖아. 내가 정법 강의를 2012년부터 들었잖아.
네, 네,
응? 12년부터 13, 14, 15, 16, 17, 18, 17년째 듣고 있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내가 작게 듣나 하루에 한 3시간 넘게씩 듣고 있는데.
음,
근데 실질적으로 지금 여러분들한테 하는 거는 2017년 중반기쯤에 깨달은 거라니까. 그러니까 2016년 하반기에 내가 충북 갔잖아.
네.
네,
16년 말에 바뀌어서 간 총경들 곡소리 내지.
음,
네.
어? 2017년 상반기에 발령나서 간 사람들 전부 곡소리 내.
예.
근데 그 2016년보다는 곡소리를 덜 내.
덜 내.
네.
덜 징그러운 놈이라는 소리를 좀 덜 해. 근데 2017년 7월 이후에 1월부터 왔다가 7월까지 다 겪어서 1년 한 사람,
하반.
예.
2017년 7월 이후에 온 사람 얘기 들어봐.
징그럽다는 얘기 나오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복 맞았을 때 나를 만난 거예요.
복만.
왜 내가 한꺼풀 벗었을 때.
<laughs> 아,
그렇지 않았으면 여러분들 계장 이상은 죽었다고 복장해.
그때. <laughs>
뭐 어차피 직원들은 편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자꾸 그 뭐를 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일꾼적 마인드에서 총경은 일꾼이 아니라 지도자예요.
네.
총경이 되겠다라고 하는 고참 그룹에서도 자꾸 일꾼적 마인드로 접근해 온다는 것은 너는 총경 될 때가 안 됐다라는 거야.
음.
근데 그걸 내가 너무 세게 이야기하면 나를 미워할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점검을 하고 검토를 하고 이게 내가 의지해 갈 수 있는 이런 가르침인가, 그걸 빨리빨리 점검을 하고, 점검을 해서 아니면 다른 가르침을 찾고, 그래서 가르침을 못 찾는 자는 이제 지도자 될 생각하면 안 돼. 스승이 없이 지도자가 된다? 그건 있을 수가 없어.
맞습니다.
지배자는 될 수 있어도 지도자는 안 돼.
지배자 맞습니다.
지배자는 날라가 이제.
<laughs>
얼만큼 껄떡거리 있느냐에 따라서 1년 있다 날라가거나 2년 있다 날라가거나 3년 있다 날라가거나. 지금 우리 청에도 전부 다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그게 뭐 다른 형태로 나타난다고 다른 거라고 아니야. 다 연결돼 있어.
맞습니다.
어떤 형태가 어떻게 나타나는 것이지 그것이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 내 마인드가 변하지 않고 자꾸 사람 위에 군림하려고 하면 그 현상이 어디선가는 터져나게 돼 있다고. 나는 말려줄 생각이 없어요. 가르쳐줄 생각은 있어도 너한테 오는 거를 말려줄 생각이 없어.
<laughs>
곪은 거는 터져야 돼.
터져야 되고, 터져야 되고.
그럼. 그리고 네가 곪아서 아픈 건 네가 아프지만 나도 아파. 왜?
음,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내가 안 아프겠다고 네가 그걸 터져서 아파서 나서야 되는 사람을 더 병들게 놔둘 생각도 없어.
음.
뭔 얘기인지 알아요?
감은 잡겠습니다.
<laughs>